메탄수압! 메탄수압! 메탄수압 하기 전에 죽어버렸네. 일단 액트 삼에 갑시다. 라이프탭, 라이프탭도 좀 챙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슬슬 라테뽕 노가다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라테뽕 하나 뽑자.
はい。木遁樹海壁。
어, 뭐야 이거? 여기 나무가 생겼어. 갑자기 사막에 나무가 생겼어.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은 사막에 나무가 자랍니까? 사막에 나무가 생겼습니다. 더 가볼까? 더 가면 없어질라나? 뭐야? 어? 이거 듀리에 잡으면 나무 자라요? 뭐야 이거 처음 봐. 오, 뭐야 이거 진짠데? 진짜야 이거? 듀리에 잡으면 나무 자라는 거예요? 아니 사막에 사막이 없어졌어요. 아니 맵이 계속 이어지는데? 여기까지인가? 일로도 가볼까? 아, 여기는 다 안 자랐어. 이 맵 겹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그럴듯해서 너무 그럴듯한데? 특히 이쪽은 진짜 그럴듯해요. 이거 봐봐. 이거 액트 삼 구조물 아닌가? 땅바닥에 자란 것까지 되게 그럴듯하네. 어? 여기도 있다. 잠깐만, 이쪽도 이어져 있다. 나 아래는 이어져 있는데? 잠깐만, 이 숲의 끝은 어딘가? 이쪽은 숲이 아직 있다. 이 나무. 오, 봐봐, 이거 봐. 숲이 여긴 이어져 있어. 여기 우이창하다. 이거 뭐야? 너무 신기해서 계속 구경하고 있어요. 여긴 숲이 이어집니다. 심지어 여기 길처럼 막 이어지네. 이런, 이런 길도 액트 이가 없을 텐데? 액트 이 클리어돼서 생긴 건가 이게? 액트 이 클리어하고 다 액트 삼 넘어가고 액트 이 앞마당에 다시 오진 않잖아요. 자, 이쪽 한번 더 가봅시다. 오, 여기 뭐야? 어, 끝났다. 근데 이게 약간 버그인 게 아무리 이렇게 막 지나갈 수 있어. 어? 주라기 월드컵, 아, 주라기 월드컵, 주라기 공원 같아. 아니면 다오기의 졸업을 축하하는 건가? 액트 이 졸업을? 액트 옮기면 없어질 것 같아. 그죠? 어? 안 없어지네? 액트 이 갔다 와볼까? 여긴 별거 없고. 약간 저 이런 <laughs> 사소한 거 보는 거 좋아해서 하여튼 신기합니다. 어, 잠깐만, 나 궁금한 것도 잠깐 못 벗어나네. 레거시 모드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없어져. 레거시 모드만 되면 없어져.